야, 얘 뭐야? 야, 미친. 가자. 되게 빨갛네. 꼬리. 스피드겠지 아무래도? 스피드 맞네. 아, 더블 어택 맞네. 찍어. 아마 물이 약점이 아닐까? 불속성이니까. 데스오는 안 통할 것 같고 아무래도 데스오는 또 딜이 낮으니까. 이번에 약간 꼬리로다가 찍는 막 그런 거 할 것 같은데. 타협을 찾아. 오케이, 반각했고. 저러고 있으면은 뭐였지? 아, 저러고 있으면 스피드였다. 맞아. 펌프? 마비. 마비 같은 건 안 걸리고. 얘도 똑같이 칠성이라서 안 통할 것 같아. 전체들인가 이거? 아니구나. 펌프. 오케이, 더블 어택 갑시다. 나랑은 근데 안 오겠다. 나랑 하면 좋은데. 나도 펌프.
이거 국룰. 얘 하는지 봐야 돼. <laughs> 얘 안 하고 있으면 좀 맘 상하더라. 이번엔 왠지 전체들 들어올 것 같긴 한데. 지금 얘로는 못 쓰고. 아니네. 전체들 언제 쓰냐? 벌이 터지겠다. 이거 라이드? <clears throat> 라이돈을 쓰네. 회피 한번 써도 되는데 나. 아 근데 얘 진짜 세다. 2774. 내 네르기간테보다 더 센 것 같아 얘가. 아닌가? <laughs> 아닌가? 평타에 1200 들어가네. 일단은 지금 저거 꼬리 킨 건가 저거? 꼬리 켰으면은 그러면은 그냥 파워들 넣어도 되긴 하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이번에 전체 딜 한번 들어올 것 같아. 전체 딜 아니면은 그 꼬리로다가 찍는 거 그것도 좀 세니까 패스 한번 걸어주고. 으아! 몸통은 활로 다 쏴야 돼. 뭐야 끝났네? 왜 이렇게 쉬워? <laughs> 뭐야. 아리나 한번 봅시다. 오. <laughs> 아 귀여워. 불속성 큰 데미지. 이거 두 개밖에 없네. 신멸이는 좋다. 신멸이는 좋고 버닝테일은 빼도 되겠는데? <laughs> 버닝테일은 나쁘진 않네 그래도. 근데 이게 스피드라서 잘 모르겠다. 아무튼 여기까지.
Look at the sweaty bodies everywhere. Hands in the air like we don't care.